당신의 공간은 안녕하신가요? 어차피 실내에서 시간을 보내야 한다면 그 공간에서의 삶을 더 행복하게 할 수는 없을까? greeo의 생각은 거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물을 주지 않아도, 흙을 갈아주지 않아도 스스로 자라는 greeo만 믿으세요. greeo의 잎과 뿌리가 미세먼지와 이산화탄소는 싹 잡고 맑은 산소와 음이온으로 공간을 꽉 채워줄 거예요. 바이러스가 걱정인데 공기청정기만으로 안심할 수 없다면 플러그를 꽂으세요. greeo. 공기청정기도 해결 못하는 바이러스. 강력한 살균 효과가 입증된 플라즈마가 해결해드릴게요. 식물의 자연 친화적인 기술을 더한 아이오티 융합 솔루션으로 우리가 머무는 공간을 더욱 깨끗하게 누리세요. 플러그만 꽂으면 지금부터 greeo의 세상이 펼쳐집니다.